단로 삼 로 스위치를 이용한 어, 조명제어, 자, 작업이 다 완료됐고요. 동작 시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switch 일, 엘원 램프 점등, 네, 소등. 자, 두 번째 엘투 점등, 소등, 예, 좋고요. 단로 스위치는 정상적으로 잘 됐고, 자, 삼 로 스위치를 이용한 엘쓰리, 자, switch 쓰리, 예, 삼 로 switch 동작, 예, 점등되고요. 에스포 소등, 예, 좋습니다. 다시 한번 에스쓰리 한번 해서 점등시켜 보세요. 이런 경우는 삼 로 switch 계단 같은 경우 램프 하나를 어, 이 층, 삼 층에서 이제 켜고 끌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되어지는 경우죠. 자, 어느 쪽에서든 끄시고, 예, 다시 나와서 켜고, 예, 다 내려와서 끄고, 예, 좋습니다. 삼 로 스위치를 이용한 어, 램프도 정상적으로 동작이 잘 되네요.